하나, 둘. 짜짜짜짜짜짜짜 세븐팬 갑시다.
1, 2, 3, 4, 5, 6.
세븐! 조립 컴퓨터 견적 짜기 힘드시다고요? 구입하기 무서우시다고요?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고 판매까지 깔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욜롤롤롤롤롤 으짜! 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ABKO의 세븐팬, 세븐팬이라는 걸 해볼 건데 ABKO 제품이에요. 정확한 모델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ABKO의 NCORE 세븐팬, yeah, 강화유리 플라워 140F 레인보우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되게 요즘 나와서 그런지는 몰라도 잘 나가는 케이스들을 여러 개를 합쳐놓은 느낌입니다. 일단 뜯으면서 얘기를 할게요. 메스! 짠짠짠 짜라짜라짠 짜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런 게 하나하나가 다 단가예요. 이 제품 가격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저런 데서 단가 절약이 좀 눈에 보이네요. 짜자잔! 자, 요 케이스입니다. 어때요? 이것만 봐서는 그냥 일반적인 케이스 같죠? 여기 유리를 좀 뺄게요. 유리가, 여기는 유리가 사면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뒤에 단을 두 개를 빼면 착 하고 열리네요. 좋습니다. 요렇게 옆면까지 열어서 준비를 해 놓았고요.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잘 나가는 케이스들을 여러 개를 섞어 놓은 것 같다라고 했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대양 케이스 있죠? 그 케이스가 140mm가 전면이어서 굉장히 잘 나가는 것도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은 공기순환이 엄청나게 잘 돼서 순환이 너무너무 좋다 그거거든요. 그래서 전면이 메쉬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개는 140mm입니다. 그러니까 대형 케이스에 잘 나가는 그 140mm 팬을 가져온 거죠. 두 번째, 요즘 잘 나가는 팬이 기본적으로 팬들을 다 주는 걸 되게 선호하잖아요. ABKO에서 얼마 전부터 뭐 6팬도 있었잖아요. 그 외에 이제 안텍의 NX800이라든가 여러 가지 제품들이 다 기본적으로 쿨러들이 나옵니다. 쿨러에 RGB가 없는 기본 번들을 달다가 RGB가 EC 들어가기 시작했죠. 그게 이제 흐름이니까. 근데 5개가 아닌 얘는 위에 보여요? <laughs> 위에 보여? 위에가 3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세븐! 잘 나가는 케이스 첫 번째가 140mm였고 여기는 메쉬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두 번째는 쿨러를 다 준다 였잖아요. 근데 요 제품이 더 좋은 거는 뭐냐면은 케이스에 요 부분들 저 부분들 좋았던 것들을 다 집어 넣으면서 공간에 대한 확장성, 그리고 라디에이터 샌드위치, 또 이쪽에 보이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경 쓰는 게 뭐 있어요? 이거는 컴퓨터 좀 하시는 분들이 신경 쓰십니다. 팬 속도 조절, 그걸 굉장히 많이 신경 쓰시는 분도 있어요. 팬 속도를 소리가 안 나게 풍절음이 안 들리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무 생각 없이 쓰는 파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어찌됐든 간에 그거를 신경 쓰는 분들이 계시고 확실히 그게 있는 케이스들은 조금 더 나가고 조금 더 선호도가 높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다 녹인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만의 좋은 거, 가격입니다. 가격. 지금 보면은 팬이 7개 들어가 있고 140mm 팬에다가 전면 샌드위치도 가능하고 팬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 다 그런데 가격이 58,000원입니다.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것들이 들어갔는지 알 수 있죠. 요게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첫 번째는 가격이고요. 두 번째는 요 전면이 140mm로 3개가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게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은 140mm가 들어가게 되면은 120mm보다는 당연히 공기의 흡입량이 많아지는 거는 맞습니다. 그거는 누구도 부정하지 못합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비싼 가격이 케이스가 7만원, 8만원 막 이러는데 58,000원. 정말 좋아요. 이 세븐팬 디자인도 요 정도면 준수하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확장성을 예를 들 수 있을 텐데 확장성이 구리다면은 아무리 케이스가 좋더라도 아 이거 못 넣어, 아 저거 못 넣어, 요거 안 맞잖아, What the fuck? 이렇게 되면은 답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얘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팬은 설명을 드렸지만 그래픽카드가 380mm까지, 그리고 CPU 공랭 쿨러는 172mm까지, 그러니까 어떤 공랭 쿨러든 어떤 수냉 쿨러든 다 들어가고요. 어떤 그래픽카드든 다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실제로 그 상세 페이지하고 사이즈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재볼게요. 어우, 380mm 맞습니다. 근데 상세 페이지에 360이라고 쓰여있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 그거는 뭐 수정해 주시겠지만 그래픽카드가 380mm라는 소리는요, 전면 샌드위치 수냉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330mm 이상, 340mm 이상까지의 그래픽카드도 다 가능하다라는 소리입니다. 2080 Ti 할아버지를 갖다 껴도 <laughs> 공간이 남는다라는 거예요. 전면 샌드위치 하시는 거 정말로 추천드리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보이는 그래픽카드, 그러니까 수냉 샌드위치를 했을 때 요게 껴지냐 안 껴지냐도 중요하잖아요. 왜냐면은 이 정도로 좋은 확장성 좋은 케이스를 사시게 되시면은 샌드위치를 빼먹을 수는 없어요. 자, 다크 플래시에서 나온 수냉 쿨러 샌드위치, 지금 여기 이제 여기 쿨러가 들어가 있잖아요. 요 쿨러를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짠! 지금 보면은 이거 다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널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3열 샌드위치 수냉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렇게가 남아요. 이랬는데도 350mm가 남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굉장히 확장성은 좋다. 그러면 수냉 샌드위치는 된다는 걸 확인했고요. 전면 같은 경우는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360mm 수냉 쿨러를 꽂더라도 샌드위치를 하더라도 다 호환 가능한 확장성을 보여줬고요. 그거 말고도 240mm, 280mm, 360mm 전면은 다 가능하고, 상단 같은 경우는 240mm와 280mm가 가능하지만 지금 보면은 메인보드 자체가 좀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라디에이터가 튀어나오게 되면은 혹시라도 메인보드 방열판이 큰 제품이라든가 메모리의 그 램 방열판이 좀 큰 제품 같은 경우는 간섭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어차피 확장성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전면으로 돌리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게 훨씬 이뻐요. 그러면은 제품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여기 쪽에 이제 컨트롤 제품이 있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컨트롤러 허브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총 10개까지, 3개가 남아있죠. 총 10개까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요거는 말 그대로 팬 속도 조절하는 허브라고 보시면 돼요. 팬 속도. 기본적으로 7개가 여기에 이미 꽂혀져 있고요. 요 팬 같은 경우는 루나르 레인보우 팬이기 때문에 ABKO 전화하시면은 3개 충분히 구매하셔가지고 샌드위치로 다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시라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번들 쿨러 쓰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럼 제품을 연결을 했으니까 한번 틀어보도록 하죠. 하나, 둘. 오, 나옵니다. 일단은 제품을 켰습니다. 아주 멋있게 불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니고도 여기까지도 다 7개가 아주 멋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도 2개를 더 달 수 있게 되어 있긴 하지만 전면 샌드위치를 해서 컨트롤러 허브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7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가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케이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전면을 한번 볼게요. 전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하나, 둘, 셋. 진짜 큼지막해요. 이게 기본적으로 140mm 팬이 들어갔기 때문에 120mm 보다는 확실히 흡입하는 달라요, 달라. 그리고 전면은 당연히 메쉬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부분만 빠지거나 하진 않네요. 하긴 이런 부분까지도 그냥 붙여버리니까 가격대가 확실히 58,000원이 나오는 거지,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신경을 썼으면 58,000원 아니고 68,000원이 됐을 수도 있어요. 쪽에 보시면은 이제 버튼이라든가 리셋 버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파워 버튼, 리셋 버튼, USB 3.0, 2.0, 2.0, 그리고 헤드셋, 마이크, 팬 속도입니다. 팬 속도. 팬 속도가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뱅글뱅글뱅글뱅글 하는 게 보이죠? 팬 속도가 굉장히 약해요. 그 말은 뭐냐면은 소리가 적다, 하지만 쿨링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한 번 더 눌러보면은 밝아졌죠. 확실히 딱 밝아지면서 속도가 빨라집니다. RPM이 높아진 거예요. 이제 손이 갈리는 느낌 날 정도로 확실히 빨라진 걸 느낄 수 있죠. 대신에 쿨링 성능은 굉장히 좋아졌지만 단점은 아무래도 소리가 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은 마지막 3단은 off예요. Off. 이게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 주의사항은 뭐냐면 이렇게 쿨러가 꺼져 버립니다.
컴퓨터에 열이 어마무시하게 나는데 팬을 LED 끄겠다고 이걸 꺼버리게 되면은 컴퓨터가 마시탱이가 갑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약하게 트시던지 세게 트시던지 둘 중 하나만 하는 거를 꼭 추천드려요. 이건 주의사항이에요, 무조건. 그리고 아래쪽에 샌드위치 수냉을 하더라도 충분히 커버 가능할 정도로 넓은 공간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전면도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정말로 중요해요. 팬 속도를 1단과 2단 둘 중에 하나만 쓰셔야 되지 아예 오프 하시면은 큰일 납니다. 사람도 땡볕에서 열 뻘뻘 나는데 에어컨 안 틀어주고 선풍기 안 틀어주면은 쓰러집니다. <laughs> 똑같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LED 끄는 기능은 쓰지 않는 거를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이 아니고요. 강력하게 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쓰지 마세요. 1단, 2단, 약하게든 강하게든 둘 중에 하나만 쓰세요. 하지만 RPM 자체가 1단과 2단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아주 좋은 기능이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 없어가지고 굉장히 탈락되는 모델도 엄청 많아요. 이 허브가 들어간 거니까. 요런 허브가 단가로만 따지면 6,000원, 7,000원 그 정도 가는데 RGB 컨트롤까지 가능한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10,000원을 호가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5,000원, 6,000원 하는 허브가 달려있다. 10개까지 컨트롤 한 번에 가능한 그 소리는 뭐냐면은 케이스 값만 거의 5만원이란 소리야. 굉장히 혜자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건 요 그래픽카드 뒤쪽인데요. 가끔가다 그래픽카드 지지대 원하시는 분들 있죠? 지지대 같은 경우는 그래픽카드를 달아야 되는 부분인데 지지대 자체가 워낙 두껍기 때문에 이런 것처럼 지금 PCI 슬롯이 안쪽에 들어와서 이렇게 안착될 수 있는 애들이 가능을 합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그래픽카드가 뒤쪽으로 빠져 있거나 반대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없으면은요, 이렇게 그래픽카드가 꺾이잖아요. 요 부분에 달잖아요. 요 부분에 달아도 간섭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를 가끔 가다가 떼가지고서 끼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두꺼워가지고 얘네가 안 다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 케이스는 지지대도 가능하다. 그래픽카드 지지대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PSU 커버 넣으면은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왜 2년 전에 L530 엄청나게 팔았었는데 이 제품도 굉장히 밀어볼 만한 케이스 맞습니다. 가격대 착하고요, 호환성 좋고요, 뭐 다 장착 가능하니까 그래픽카드 지지대, PSU 커버를 다 껴서 훨씬 더 아름답고 예쁘게 만들어도 다 받쳐주는 케이스에다가 그래픽카드 길이고 나발이고 막 그런 것도 없고, 윗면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만큼 공간이 있잖아요. 이 공간이 뭐냐면은 메인보드가 달리면은 여기에 이만큼 떨어져서 쿨러가 달린다라는 소리예요. 간섭이 생길 우려가 없다. 그리고 이 쿨러 안 뗄 거잖아요. 상단 다 전면으로 돌릴 거니까. 그럼 메인보드가 여기까지인데 위쪽으로 튀어나온다고 하더라도 간섭이 생기는 게 이상한 거지. 간섭 안 생깁니다. CPU 쿨러를 뭘 넣든 간섭 안 생기고, 수냉 쿨러도 뭘 써도 간섭 안 생기고. 이게 58,000원이라고요? 이 루나르 팬 요거를 다나와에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다나와에 올려줬으면 따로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루나르 팬이 다나와에 안 올라와 있는 관계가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ABKO에 전화하셔가지고 문의하시면 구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총평은 아주 좋은 제품 나왔다라고 느껴졌어요. 이거 진짜로 58,000원에 이 정도면은 주력으로 써도 될 만한 케이스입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추천드릴게요. 이거 사시면은요 후회 안 하실 거라고 제가 장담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저는 대안 케이스 후회했어요. 좀 너무 투박해서. 하지만 대안 케이스와 비교를 할 수 없는 게 뭐냐면은 대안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 상단이랑 뒷단도 다 140mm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배기 흡기가 다 짱짱한 거는 맞는 거지만 디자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마음에 안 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호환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있고, 그리고 업체하고 뭐 그것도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대안 케이스 안 좋아합니다. <laughs> 하지만 ABKO에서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거는 저도 주력으로 밀만한 게 없었는데 생겨서 아주 기분이 좋네요. 아주 좋은 리뷰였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지금 보시는 요 제품 하나 구독자 이벤트 하니까 댓글로 이메일 주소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구독 정보 공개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영상 공유 잊지 마시고요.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조립컴퓨터 구입 예정이시거나 관련 문의가 있으시다면요, www.조군컴.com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요, 1대1 맞춤 상담으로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1대1 상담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 근데 진짜 오랜만에 주력으로 쓸만한 거 나왔는데요? 진짜 좋다. 1, 2, 3, 4, 5, 6, 7! <laughs>